안녕하세요. 별별다육입니다. 지금 퇴근해서요. 아이들 주문했던 아이들 포장을 풀러서 이렇게 앞에 내놨는데요. 요즘에 제가 이렇게 털이 달린 아이들을 이뻐하게 됐거든요. 한번 아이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민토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포장을 풀러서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목대가 길게 생긴 아이인 줄 모르고요. 조그만하게 생긴 줄 알았는데요. 이 아이는 목대에도 이렇게 털이 복실복실해요. 입장 끝에는 까만 점을 그리고 이렇게 생긴 아이인데요. 묵은둥이 아이들을 제가 주문했나 봐요. 제가 토이 종류는 작년에 흑토이가 랜덤으로 9,900원에 껴서 어린아이들 세트로 판매하는 거에서 흑토이가 하나 껴서 왔었는데요. 그 아이 무름병으로 해서 보내고, 요 아이 테디베어거든요. 요 아이 4,000원에 구매했는데요. 외두로 생긴 아이 제가 이렇게 화분에다 심어줬는데요. 어느 분 유튜브에서 굉장히 묵은둥이로 키운 테디베어를 엄청 이쁘게 키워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 아이를 구매를 했는데요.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봤을 때 너무너무 귀엽고 예쁘게 생겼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요 아이 1,500원에 그 천냥하우스에서 두 포트를 합식해 줬는데요. 요 아이가 흑토이 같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흑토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름표가 없이 그냥 싸게 판매하는 그런 다육이어서 데리고 왔는데요. 다른 아이들을 이렇게 들어가서 보니까 요 아이가 적토이더라고요. 백토이를 이뻐서 구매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줬는데요. 토이 종류가 몇 가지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판매하는 토이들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요. 이렇게 두 포트씩 샀는데요. 여기 있는 이 아이는 월토이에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는 흑토이고요. 이 아이는 민토이라고 하네요. 토이가 원래 입장이 토끼 귀를 닮았다고 해서 토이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털이 만지면 촉감이 동물의 털을 만지는 것 같이 그렇게 귀엽습니다. 요 아이 민토이고요. 요 아이 백토이 얼마 전에 구매해가지고 두 포트를 합식을 해줬었거든요. 원래 여기에 순맹금을 심어놨던 화병인데요. 살짝 무름병이 와서 다른 작은 포트에도 옮겨주고요.
여기에다가 백토이 심어줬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적토이고요. 이름을 찾았습니다. 예쁘죠? 밤색에 약간 붉은 계열은 붉은 계열인데 밤색빛이 진한 잎장에 이렇게 물 들어가는 아이고요. 제가 포트에 밑에 이렇게 비닐으로 짜놨죠. 흙이 막 떨어져 갖고요. 제가 가위로 여기까지만 잘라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포트마다. 요 아이가 흑토이라고 하네요. 조금 차이나 보이죠? 요 아이는 잎장의 반을 밤색으로 물 들어가고 있고요. 요 아이는 라인을 그리면서 물 들어가는데요. 월토이하고 조금 비슷합니다. 요 아이 월토이인데요. 비슷하죠? 월토이하고 흑토이하고 비슷해요. 다른 분 영상에 보니까 월토이는 라인에 점이 끊어지는 점을 그린다고 하는데요. 비슷해 보여요. 판매하는 곳에서 요 아이는 흑토이라고 하고요. 요 아이는 월토이라고 합니다. 안쪽에 잎장 생장점에 잎장이 조금 짧게 이렇게 나오는 아이가 월토이고요. 요 아이는 조금 잎장이 길게 이렇게 나오네요. 좀 더 키워봐야지 알 것 같고요. 다른 분들 영상을 좀 더 찾아보고요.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아이 테디베어 너무너무 예쁜데요. 이게 아무 데서나 팔지는 않더라고요. 다육이 판매하는 농장마다 가지고 있는 다육이가 다 종류마다 달라요. 토이 때문에 들어갔다가요. 테디베어가 이렇게 군생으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요 한 포트에 3,500원에 구매했는데요. 요 아이 4,000원, 요 아이는 군생인데 3,500원. 오히려 요 아이가 더 풍성하죠. 어쨌든 너무 예뻐서 요 두 아이를 합식해 주려고 주문했거든요. 예쁘죠? 예전에는 이렇게 털이 달려있는 다육이를 좋아하지 않았는데요. 취향이 점점 바뀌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이제 예쁜 화분에다가 어울리는 화분 골라서 심어서 다시 영상에 올리겠습니다. 밤이 늦어서요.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